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토끼네화분입니다. 밖에는 지금 봄비, 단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 조금 날씨는 조금 쌀랑하네요. 자, 그건 그렇고 오늘 택배를 못 보냈습니다. 롯데에서 거기 직원 가족 중에 코로나가 나왔나 봐요. 그래서 그 롯데 직원들도 다 지금 검사 받으러 가고 해서 다 집합금지. 그래서 차에 택배는 한 차 있다만 차에만 실어놓고 어제 주문하신 언니분들 택배 다음 주에 보냅니다. 내일은 아니고 이제 오늘 보내야 내일 받는 건데, 토요일날 받는 건데 죄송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택배는 다 쌌습니다. <laughs> 택배는 다 쌌는데 일단은 그쪽에서 받지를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그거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자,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이 아이들은 장미꽃이죠. 이렇게 예쁜 장미꽃, 큰 장미꽃이 3개씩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자, 14 나오죠. 자, 높이는 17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게 17번. 스티커를 그냥 처음부터 쓰다 보니까 1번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 아이는 17번입니다. 17번이고, 자, 요 아이는 18번. 자, 요 아이는 이렇게 18번입니다. 요거는 19번. 19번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19번. 자, 꽃은 세 송이에 들피나에 하나씩은 다 달려 있네요. 요것도. 자, 빨간 장미. 이 아이는 가운데 거는 18번은 유광이고요. 양쪽 끝에 저 17번하고, 기가 막히게 예쁘네요. 자, 이렇게. 자, 17번하고 19번은 무광입니다. 이렇게 3개. 자, 물론 더는 있지만 이렇게 3개 갖고 먼저 촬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장미꽃은 3개씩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58,000원입니다. 58,000원. 자, 요거 발빠르게 가져다가 멋지게 예쁘게 심어 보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 제가 저번에 자 완판하고 또 요번에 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다이라고 그랬죠? 제가 이렇게 지다이 마크 이렇게 있고, 지다이라 굉장히 예뻐요. 근데 지다이가 조금 가격은 나간다 하네요. 자, 색상은 예, 하늘 색깔, 노란 색깔, 주황 색깔, 빨간 색깔, 여기도 하늘 색깔 하나 더 있고 노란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장식기 좋아서 그런지 요거 굉장히 반응 좋았어요. 자, 사이즈. 자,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15 나옵니다만 턱이 없으니까 이렇게 잴게요. 13.5 나옵니다. 높이는 11 나옵니다. 일단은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요 지다이라 예쁘고 이렇습니다. 자, 안에는 이렇게. 자, 구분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laughs> 2만원. 다음에 12,000원짜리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12,000원짜리가 툭 튀어나오네. 야, 요거는 2만원입니다. 개당. 자, 컬러풀하죠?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 괜찮아요. 좋아서 요거 반응이 좋았나 봐요. 저번에 그냥 한 번에 제가 완판했잖아요. <laughs> 자, 요것도 완판 가자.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저번에 몇 개 없어서 못 갖고 왔는데 여기 또 있어서 3개. <laughs> 딸랑 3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서 그래서 제가 많이 주문을 해놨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큰 것도 주문해놓고 했는데 언제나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요거 3개 있는 거 마음에 드시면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겉에서 겉은 19 나오죠? 높이는 14. 높이는 14 나옵니다. 아, 봄이니까 봄 처자들. <laughs> 여기도 어제 제가 명품백 하나씩 드렸는데 이 처자가 명품백을 들고 있네. <laughs> 자, 이렇게 3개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16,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요. 요거는 앞에 거에 2만원짜리였잖아요. 요게 12,000원짜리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 12,000원에 툭 튀어나왔어. 자, 요것도 그 한 집 건데 큰 거 아침에 가지러 갔다가 요 자그마한 게 귀여운 게 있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요 아이는 개당 12,000원. 12,000원인데 사이즈 11 나오죠? 높이는 9 나옵니다. 근데 가볍고 굉장히 좋아요. 근데 창 심으면 굉장히 앙증맞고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9 이렇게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네요. 분홍 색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보라 색깔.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있으니까 많지는 않으니까 얼른 가지고 가셔서 <laughs> 예쁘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컬러풀하죠? 컬러 굉장히 예쁩니다. 가격 개당 12,000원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은 두루공방 이제 보시면 다 아시죠? 자, 이게 너무 예쁘다. 마크 하나 앞에 탁 찍혀 있는 거. 자, 이거 있고 요거 예쁘죠? 요거는 저번에 25,000원짜리보다 높이가 좀 있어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목대 있는 거 심으시면 정말 멋지겠죠? 자, 높이는 13 나옵니다. 이 아이는 개당 30,000원짜리예요. 개당 30,000원짜리인데, 요것도 조금 제가 제 <laughs> 나이가 <laughs> 55,000원에 두 개 드리겠습니다. 두 개 하면 60,000원이잖아요. 근데 두 개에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인할 때 가져가시면 정말 예쁘게 심으실 수 있습니다. 두루공방입니다. 자, 다음도 두루공방이네요. 이번 것도 두루공방입니다. 둥근 거예요. 둥근 거. 근데 여기는 진짜 뭘 심어도 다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또 예쁘단 말, 정말 저는 예쁘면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와. 자, 사이즈 보셨죠? 자, 높이 14 나옵니다. 여기에는 창 심어도 좋고, 뭐 목대 있는 거 심으셔도 좋고, 그냥 오래된 아이들 좀 군생 심어도 좋고, 정말 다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는 60,000원이에요. 60,000원. 두루공방이 좀 가격 좀 있죠. 그 대신에 퀄리티가 좀 있죠. 자, 다 모양은 똑같지는 않습니다. 각자 조금씩은 다 달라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그 아이입니다. 좀 미니. 콩분은 아니고 미니입니다. 자, 겉에서 겉은 7.5 나옵니다. 높이는 9 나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요번에는 5개가 아니라 6개. 6개 묶었습니다. 자, 요 나비 있죠? 요 나비 좀 보십시오. 굉장히 귀엽죠? 나비. 여기는 카라. 여기는, 이 꽃을 잃어버렸어, 이름을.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제비꽃 아니야, 제비꽃 아니야. 자, 이렇게 6개 54,000원, 6개 54,000원 한 세트 있습니다. 자, 있을 때 얼른 가져가십시오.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캐릭터분이죠. 캐릭터분 제가 자주 올려드리죠. 자, 이번에는 오래간만에 올려드립니다. 자, 스티커 번호와 얼굴 보시기 전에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자, 9 나오죠?
높이는 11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습니다. 이렇게 처자 겁나 이뻐. <laughs> 난 얘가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laughs> 다리 이게 토끼 스타일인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얼굴과 스티커 번호 보시겠습니다. 자, 귀여운 아이. 여기도 우산 쓸고, 이 우산은 오늘의 날씨에 딱 어울리네. 그쵸? <laughs> 자, 22번, 23번, 24번, 25번, 26번. 요 아이가 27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좋으신 거, 예쁘신 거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개당 17,000원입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그 풍경분이죠. 풍경분. 요거 제가 많이 보여드리죠. 자, 이렇게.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11.5, 높이는 11 나옵니다. 여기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하고 고급지고 그렇습니다. 자, 스티커 번호 28번, 29번, 30번 쫙 올라와서 31번 이렇게 4개 있습니다. 이렇게 4개. 자, 요것도 이렇게 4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각이라 신기도 좋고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그런 아이입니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사각인데 정말 예뻐요. 제가 요거 예뻐서 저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굉장히 예쁘겠죠? 이렇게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가격도 개당 10,000원. 근데 깊이감도 굉장히 좋아요. 깊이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자, 10 나오네요. 이쪽은. 여기도 10 나옵니다. 높이는 12 나옵니다. 12 나오면 깊이가 괜찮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 칼라는 원하시는 색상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요거 묶지 않습니다. 묶지 않고 그냥 좋은 칼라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10,000원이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토끼네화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3종 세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이라 했습니다. 사랑합시다.